큰 아이는 제가 이제 낳고 나서 많이 아이가 아팠어요. 딱 아프게 되니까 모든 이제 이게 흔들리기 시작하고 또 저조차도 너무 자존감도 많이 낮아지고 제 이렇게 거울을 볼 시간이 없더라고요.
네, 삶의 기반이 뭐 흔들리죠.
거울을 보니까 저의 모습이 없는 거예요.
네.
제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내가 살아갈 수 없는 환경이 되고 있더라고요. 제가 그 당시에는 내가 너무 힘들다. <laughs> 남들보다 내가 몇 배는 더 힘들다고 혼자 생각을 한 거예요.
네.
내 앞에 있는 상황만 보이고.
그렇죠. 네.
예.
네, 네.
그래서 아픈 아이를 데리고 이게 이별을 하게 됐어요. 그 전에 남편분. 아까 댄서에서 메이크업 아티스트로 전환이 된 게 그 시점이에요. 아이 병원에서 있다, 아이랑 계속 늘 병원에 2, 3년 동안 있다 보니까 접할 수 있었던 건 휴대폰에 있는 그냥 그 영상 같은 거, 해외 영상을 좀 보게 됐어요. 근데 저도 댄서이다 보니까 막 이렇게 꾸미는 걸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보다 보니까 아, 이거 남 해주고 싶다, 해보고 싶다. 그때 이제 영상을 보고 혼자 독학하기 시작했어요.
아, 메이크업을.
그래서 헤어랑 메이크업 찾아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채워져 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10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 그 10년 동안 아이를 키우면서 혼자서 아무래도 이제 부모님 도와주시지만 저의 외로움도 있고 아이의 이제 아빠에 대한 빈자리도 굉장히 커서 항상 그게 마음의 짐이었고 아이한테 굉장히 미안했어요.
네. 가장 인생에서 힘든 시기셨겠.
네. 예. 근데 그러고 나서 작년에 저의 배우자를 만나게 됐어요. 지금 현재 배우자.
아, 네.
그래서 제가 가족 이야기만 <laughs> 나오면 이렇게 눈물을.
네.
그래서 저는 그 배우자를 만나서 결혼하는 날까지 103일째 됐어요.
103일째?
네. 남편하고 만나자마자 하루 이틀 만에 우리 결혼해야 될 것 같다.
네. 어머.
하루 이틀 만에?
사귄 지 하루 이틀 만에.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근데 이게 왜 그랬냐면 주변에서는 제가 그렇게 너무 빨리 결혼을 하는 거에 대해서
들어요?
너무 성급하다.
다들 불안해하시고 막 너 신중해야 되고 이상한 사람 만난 거 아니냐.
그렇죠. 네.
또 그쪽 <laughs> 그래서 저희가
그쪽도 마찬가지.
그쪽에서도 왜? 그쪽에서도.
그 여자 누구야?
저희 지금 섬기는 교회 목사님이 저희 아주버님이세요.
음.
아,
네, 근데 아주버님을 제가 하루만 처음 뵀는데 앉혀놓고 설득을 시킨 거예요.
음.
저희 결혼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2시간 동안 두 분을
은정 씨가?
아, 본인이?
예, 설득을 시켰어요.
본인이?
아, 내가 속으로 이렇게 말을 잘하는 거야? 아니, 하나님이 다 생각하고 얘기하는 게 아닌데도 이거는 하나님이 정말 만나게 해주신 것
어.
진짜 그렇게밖에.
같다. 하루 하루 사귀고 그날 저녁에 아, 결혼해야 될 것 같다. 그래서 그 두 번째 날 설득을 시키고
와.
아니, 그러니까 뭐 이 경우는 무슨 남녀가 이성적으로 끌려서가 아닌 것 같아요.
통보해요. 예.
그죠?
아닌 것 같아요. 예.
그게 아니고 진짜 뭔가
일단 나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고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같은 비전이 있는 거예요.
비전.
우리는 남녀로 만난 게 아니라 어떤 동역자나 사역자처럼 이렇게 맺어지는 것 같다라는, 그 교회 가자마자 울었어요.
이런 경우도 있구나.
막 거의 오열하듯이 몇 년 동안 쌓여 있었던 감사를 하나님 앞에 그제서야 나의 속마음을 보여주는, 내가 항상 생각만 하고 있고 하나님한테 내가 감사해요, 감사해요 말을 해본 적이 없는데.
네. 은정 씨 얘기 들어보니까 감사의 진짜 그 본질이 뭔지 알겠어요. 내가 뭔가를 잃어봤어야지 그게 소중한 줄 알지.
<laughs> 맞아요.
근데 잃었던 시간, 외롭고 고독했고 버려졌던 시간이 있으니까 다시 하나님이 그 빈자리를 채우셨을 때, 아, 이게 감사가 그냥 막 터져 나온다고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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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왜 우리 안에서 기뻐하고 감사하는 게 의지이기도 하지만 은정 씨의 경우는 막 이렇게 복받쳐서 터져 나오는 감사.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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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제가 모든 찬송이 저의 <laughs> 곡 같고, 네.
아,